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편안하시고요. 세상이 참 시끄럽네요. 아, 그래서 그런지 이런 새로운 경험도 해봅니다. 방송으로 성경 공부한다는 게 참 어렵네요. 아직도 익숙하지 않아서 참 어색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우리 어, 잘 참으시고 함께 믿음의 길을 어, 공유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덟 번째 강의를 시작합니다. 이 한 시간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옵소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길을 떠나는 사람들 천로역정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참 많이 왔네요. 우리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길을 떠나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나오는 게 바로 갈림길입니다. 영적인 길에는 끊임없이 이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큰 위로의 은총이 있고 난 뒤에는 반드시 이 갈림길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갈림길에는, 갈림길에는 우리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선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잘 판단하기 위해서는 분별을 잘 해야겠죠. 분별을 잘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중심, 핵심, 기준이 명확해야 되는 겁니다. 중심과 핵심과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는 분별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분별이 흔들리면 판단이 잘못될 수밖에 없고, 판단이 잘못되면 선택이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갈림길을 만난다라는 것, 무엇의 선택에 어려움, 선택이 어렵고, 그리고 특별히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를 때, 그게 영적인 일이든 아니면 일상의 일이든 같습니다. 이제는 특별히 영적인 일이라고 다른 것이 있는 게 아니라 영적인 일이나 일상의 일이 다 서로 동전의 양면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의 일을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 영적인 갈림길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에 관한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고, 이 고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심이나 핵심이나 기준이 명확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가 필요한 거죠. 하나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바로 중심과 기준을 분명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는, 기도는 또 하나가 기도가 필요한데, 기도는 이 선택한 기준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여기서 믿음의 신앙의 길의 핵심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한 우리 갈림길에서 순례자는 때 어, 다른 길을 선택해서 가다가, 넓고 큰 길을 선택해서 가다가 넓고 큰 길을 선택하다가 아, 만나는 사단의 손길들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살갗은 검지만 눈부시게 희고 긴 겉옷을 입은 사람입니다. 자, 검다 그리고 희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 보시기를 바랍니다. 검다라는 것은, 검다라는 것은 본질입니다. 겉옷이라고 이야기한 살갗이라는 것은 본질이라는, 본질을 말하고, 겉옷이라는, 어, 겉옷이라는 말은 어, 어, 껍데기, 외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질은 검은 거지만 외형은 희고 눈부시게 빛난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자인 거죠. 광명의 천사는 살갗도 희어야, 흰색, 희, 어, 혀야겠죠. 그리고 빛나야겠죠. 겉옷도 눈부시고 빛이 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단은 바로 속 본질은 검지만 겉은 눈부시고 희다라는 거예요. 이런 분은 대부분 아첨쟁이입니다. 거짓 사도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 확신의 그물에 갇히게 만듭니다. 자기 확신의 그물이라는 것은 뒤에 나온다마는 하나님의 계획하고 뜻과 배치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그물의 확신과 믿음의 그물에 갇히게 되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오도를 하게 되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계획인 양 그렇게 풀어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기 확신의 그물에 있는 그 자기 믿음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하게 되고 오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안내도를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원래의 길로 가야 합니다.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가만 보십시오. 아까 기쁨의 산에서 만난 제일 처음 지식이라는 목자가 준 선물, 그게 바로 안내도였습니다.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말씀인 거예요. 자기 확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사단을 이길 수 있고 빨리 원래의 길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무신론자를 만납니다. 이 무신론자는 시온을 등지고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시온으로 가다가 돌아서 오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영적인 진리로 잘 가다가 거기에서 돌아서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사람은 영적인 진리와 세상의 지혜, 예를 들면 철학이라든가 세상의 지식이라든가 또는 처세술, 이런 것과 같이 동류로 여기는 것. 그래서 많은 세상에 많은 삶의 방법, 뭐 철학이 있고 과학이 있고 경제가 있고 그리고 사회가 있고 윤리가 있고, 이러한 것과 같이 영적인 하나님의 영적인 진리를 같은 선상에 놓고 상대화시킨다라고 해요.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의 진리를 상대화시켜서 이것도 되고 이것도 또한 되고 그리고 경제도 또한 되고 경험도 또한 되고 윤리 도덕도 또한 되고 그리고 영적인 진리도 또 하나의 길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에 대한 의심과 어두움과 둔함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세상을 파악을 할 때 세상살이를 그저 지혜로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 이 지혜 속에 많은 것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믿는 영적 지혜가 하나일 뿐이다. 하나일 뿐이다. 그래서 이게 여기 길을 가도 되고, 그리고 철학의 길을 가도 되고, 과학의 길을 가도 되고, 경험의 길을 가도 되고, 윤리의 길을 가도 되는 거다. 어느 한 길로 가면 끝에 가서면 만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영적인 경험이 필요합니다. 우리 지난 기쁨의 산에서 우리 신실함의 언덕에서 망원경으로 천국의 문을 망원경으로 봤던 그 영적인 경험, 이것들을 나누고 이것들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이 영적인 진리가 세상의 지혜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무신론자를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경험이라는, 기쁨의 산에서 경험이라는 목자가 준 원리입니다. 삶의 원리, 영적인 원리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이야기하고 나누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마법의 땅에 또 들어가게 되는 영적인 게으름과 싸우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이 앞에 나오는 무신론자가, 무신론자가 주는 여러 가지 세상의 지혜 중에 하나, 그게 영적인 길이다 라고 여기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영적인 의식이 사라지게 됩니다. 감소가 되겠죠. 그럼 당연히 영적인 게으름이 나타나고 영적인 나태가 나타납니다. 이것을 천로역정에서는 졸음 또는 잠을 잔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하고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한 아, 서로의 성도 간의 견인과 성도 간의 아, 일들을 아, 축복하게 되고 가르치게 되고 격려하게 되는 겁니다. 이 소망이라는 고백이, 소망이 하는 그 회심의 고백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소망은 처음에 세상의 것들로 잘 살 수 있고 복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꿈을 가지고 소망이라는 점포를 운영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헛것이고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 올바름, <clears throat> 의로움이나 올바름 또는 착함, 선한 행실을 하게 되면 내가 구원을 받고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꿈꾸게 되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어떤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구원을 받기도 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지식을 만나고 또 무신론자를 거치면서 이 순례의 길을 오면서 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이 소망은 깨달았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소망이라는 것을 이 소망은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소망을, 이건 어쩌면 영적인 우리 그 깨어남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세상의 것에 소망을 둡니다. 그것이 돈이라고 하든 직업이라고 하든 아니면 어, 명예라고 하든 권력이라고 하든 이런 것에 소망을 두고 내가 구원을 얻고 복된 삶을 살 것이다라고 꿈꾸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게 살면 살수록 안 된다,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아, 이제는 가치 있는 생활, 그래서 의로운 생활, 착한 생활, 선한 생활, 올바른 생활, 그것을 하면 구원을 받을 거, 내가 하늘의 기쁨을 누릴 거라고 꿈꾸게 되는 거죠. 그러나 영적인 길에서 진정한 진리를 만나게 되면 이 꿈도 깨어지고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고 구원의 소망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거듭남에 대한 올바른 개념 정리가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우리 정리 한번 해보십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거듭남이라는 게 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제일 먼저 죄의 깨달음입니다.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죄를 인정하는 겁니다. 죄가 무엇이다라는 걸 알고, 아, 내가 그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죄를 인정하면 우리에게 자기 의로움이 나타납니다. 자기 선함, 그리고 자기 그 올바름, 이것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 자기 의로움, 선함, 올바름을 알게 되면 거기에서 멈추는 사람이 있고, 마치 이것이 신앙의 핵심인 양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리새인, 율법학자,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이 사람은 처음에는 경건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으로 본성에 따라 자랑으로 변해버립니다. 또 한 사람은 자기 의로움, 자기 선함, 자기 올바름이 자기 자신의 구원을 완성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더욱 갈망을 하게 되는 거죠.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갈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느껴지고 깨닫게 되고, 이것을 거듭난 사람의 영적 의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은 늘 죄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때로 죄에 대해서 저항을 하게 됩니다. 싸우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서로 자기 확신에서 빠져나오기 위하여 서로가 고백적인 은혜의 진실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을 성도의 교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철저한 죄의식을 깨닫게 만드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또는 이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고 그리고 섬김의 증거로 나아가는 거죠. 영적인 중요한 생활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그게 우리에게 가장 이제 중요한 삶의 모습이 일상생활이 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 강의를 다 정리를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큰 믿음으로 가기 위한 장애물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를 살펴보고 성찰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분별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여기 운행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역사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운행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역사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주리 만만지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리 치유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리 새롭게 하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리 회복시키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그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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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하나님.
주 여기 운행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역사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